획에 대한 들어갈 때 붓 돌려도 좋아요.
응. 예.
대신에 결을 붓이 들어갈 때 깊이라죠. 붓이 들어갈 때 편안한 쪽으로. 가로 획일 때 붓을 대는 방향과 세로 획일 때 붓을 대는 방향이 틀리다는 거죠.
아, 그걸,
제가 붓을 대는 방향들이 보시면 이제 이렇게도 되잖아요.
예.
그러면 내가 이제 이걸 내가 보겠다는 거예요, 지금.
예.
이 끝을 보겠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숨어버리면 이거는 안 봐도 편하게 내가 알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붓이 따라 들어온다. 자, 여기서 숨어서 나오다 보면 살짝 눌렀다가 나와주면 여기서 방향 바꾸는데 요 안에서 백날 하면은 눈치를 못 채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서도 들어서 여기까지 와주고 다시 방향 바꿔서 다시 허리 세워서. 그럼 이제 준비 동작이죠.
예.
그러면은 막 여기를 막 싸잡아서 돌릴 필요가 한 번도 하나도 없어요. 지금 딱 준비 동작만 찾아주면.
예.
그게 이제 또 이제 억각 이렇게 찍어서 허리 잡아주고 다시 잡아주고 다시 잡아주고. 지금 이 구간 반복이 많잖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 이제 오돌토돌한 거죠. 이제 책에 있는 탁본에 대한 느낌을 표현하고 싶을 때는 1바 3절 딱 구역만 3절법이 아니고 잘 자란 이 중봉의 움직임, 이 필세가 느껴지게. 자, 많 두껍잖아요. 여기도 그냥 봐봐. 그냥 내리면 누른 만큼 지가 따라와요. 이렇게.
음.
뭐 지면에다가 이거 안 해도 돼요. 그냥 누르고 틀면 돼요. 이렇게 와서 들어서 그냥 가지 말고 약간 위로 올라갔다가 여기도 다시 회봉. 그러면 얼마나 쉬워요.
선생님이 쉬운데 학생들이 어려워서 그렇지.
자, 저는 먼저
예,
예.
들어갈게요. 예. 먼저 갈게요.
이 영자도
예, 이사님. <clears throat>
크냐 작냐, 그러니까 밖에서도 시작할 거냐 안에서 시작할 거냐에 따라서 닿는 부분이 다르다. 자, 이제 여기는 이제 지금 쓰는 영자는 좀 아니지만, <clears throat> 자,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 획이 가로와 세로 획이 만날 때, 자, 이번에도 여기서 탁 탁 만들어 주시고, 이런 게 재밌어요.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허리 세웠죠?
예.
자, 손목 틀었어요. 그냥 그대로 밀면 끝나요. 뭘 고민할 것도 없어. 얼마나 간단 명료합니까? 이 짧은 이제 갈고리가 막 돌리고 막 쥐어짜고 할 필요가 없어.
가로획이 많을 때, 세로획이 많을 때 찍어서 들어서. 자, 이건 좀 다른 게 뭐냐면 지금 이 가운데가 뚫어져 있어요. 자, 앞에 왼쪽 길고 쭉쭉 밀지 마시고 이렇게 톡톡 튕겨가면서. 저는 이제 여기서 한번 쉴 때 책을 한번 보잖아요. 이렇게. 예, 안 틀리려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내려주고, 이제 여기에서 찍었으면 허리 또 세우고 45도 밀어주고, 그러면 거의 여기 비슷하게 들어오죠? 그러면 이제 여기는 여기 이렇게 들어오죠. 여기가 딱 만날 수밖에 없는 장소예요. 여기서 잡고 밀어주고 빼주고. 그러니까 같은 한일자인데도 요거하고 요거는 완전히 각도가 다르죠.
예.
각도가 다르다. 그러면은 이런 거를 지면 역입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공중 역입으로 해서 팍 눌러버리는 거죠. 물방울이 한번 톡 떨어지듯이. 여기도 둥글게 가면은 이렇게. 보통은 이거 안 하는 게 맞죠.
예.
근데 이제 요 포인트 요 하나가 전 다르게 보이는 거죠. 왜 여기는 깨졌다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원래는 없는데.
예. 예.
그런데 이제 우선 우리가 요런 미감 당연히 대회 안 하겠죠.
나가면은 안 하겠지.
근데 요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시고, 무조건 지면이다, 이거는 생각을 버리셔야 돼요. 그냥 하나 둘에 그냥 찍어 가시라고.
아.
이런 것, 그러니까 붓에 들어가는, 이 붓이 들어가는 게 이제 각도가 결이 맞아야 된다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덕자가 나왔네요. 자, 찍어서 이렇게. 자, 찍어서 그냥 이렇게. 고드름, 그냥 고드름처럼. 이거 찍어서 그냥 이렇게. 모양을 만들지 않아도 찍어서 그냥 이렇게 긁어주고, 찍어서 그냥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긁어줬죠. 이렇게 쓰면 아마 난리가 날 겁니다, 지금. 자, 여기도 누르지 않았죠? 그냥 이렇게. 여기서, 자, 심하게 요동치죠.
예.
각을 잡으려고 지금 한 거예요. 어디를 바라보고, 얘를 딱 바라보고. 자, 여기 딱, 여기 그대로 나와요. 위치 그대로. 글씨는 획의 영향을 받아요. 다 가까운 거리에 근사치 값이 있어. 그런 걸 한번 보셔요.
오늘의 주안점은 붓이 처음에 들어갈 때, 기필할 때 한 번에 쓰지 말고 어느 쪽이 편한지 한번 자꾸 간격을 보셔야 돼. 그래도 왜 점이 이렇게 있으면 돼요. 저도 막 찾잖아요. 안 되면은 붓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요 결을 만들어줘야지.
네.
편한 결을. 편한 결을 만들어서 써주시면 된다.
그래, 글자 책보다 이 선생님 붓놀림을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는 사람은 놀리면 안 되고 메롱메롱 안 하잖아요. 붓은 놀려야지.
예, 붓놀림을 선생님.
예. 찍었으면 어떻게, 얘는 끝이 보여야 되잖아요.
네.
그대로 빼면은 앞에 뭐가 나와요? 예. 끝이 뾰족하게 나오잖아요.
네.
이렇게. 이걸 이제 노봉이라고 하거든요. 얘를 감추면 장봉이 되는 거예요. 짧게. 이건 이제 머리, 허리 되게 짧게 나와 있어요. 붓을 이렇게 감싸서 이런 느낌. 이게 이제 전각이 할 때 측관에 대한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표현하면은 이런 획이 이렇게 표현이 돼요. 돌에다가 마치 파듯이, 마치 돌에다가 각각을 좀 넣어줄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예서의 하나의 원형이에요.
예.
왜냐면 장명비가 예서의 기운도 있고 행서의 기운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자도, 예. 이렇게 그러면 뭐가 돼요? 응집력이 생겨요. 응집력이요. 이런 재미를 자꾸 느끼셔야 돼요. 획에 대한 재미요. 저는 이게 습관적으로 이렇게 다 안 하잖아요.
예.
이게 재미가 없는 거예요. 옛날에는 다 했는데. 왜냐? 더 자연스러운 획을 만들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죠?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지면 역입은 하라고 해도 안 해, 이제. 왜냐? 꼭 그리는 것 같거든요. 봐봐요. 맨날 여기서 그냥 나가도 되는데 꼭 이렇게 해야 속이 편하신가 봐.
예.
안 편해요. 이렇게. 이렇게. 당연히 기초는 필요하죠. 지면 역입도. 근데 지면 역입을 할 줄 알면 공중 역입도 할 줄 알아야지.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하늘 건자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탁자예요. 그러니까 여기서가 좀, 그러니까 설명을 이제 얘가 아침 조자거든요.
음. 예.
나와줘야 돼, 사실은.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쓰면 오자가 돼요.
예.
그래서 먼저 써드리고 제가 이 부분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지금 쓰는 게 이게 아침 조자 좌변에 이 부분이니까 이런 거에 재미를 좀 느끼셔야 돼요.
예.
덧불복자 같은 경우도.
자, 바꿔 나갈 때는 살짝 눌렀다가 여기다가 딱 들어서 이렇게. 여기는 이제 점이 4개가 2개로 생략이 됐죠. 이제 요 점을 반대로 잡아주려고 여기 원래 두인변인데 두인변을 요 삼수변이랑 같이 써요. 받아들이시면 돼. 저도 두인변 쓰고 싶어요. 근데 같이 보는 거죠.
네.
여기도 이렇게 짧지만, 획이 짧지만 길게 보시고, 긴 점이라고 생각하셔야 돼.
네.
오직 U자로 찍어서 보세요. 이걸 위로 올려서 위를 덮고 가면은 이게 장봉이 되는 거예요. 아까 경자는 끝이 노출이 됐잖아요.
네.
요 꼭지가 없잖아요. 얘는 덮고 가니까 감춰진 거죠. 그래서 장봉이에요. 감출장자 써서. 자, 이것도 여기서 제가 돌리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쓰고 이렇게 써버리면 결이 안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써야 결이 맞죠. 여기도 다시 맞춰줘서 요 차이거든요, 지금. 예, 그래서 붓을 돌리는 것을 나쁘게 보는 것이 아니고 좋은 방향을 찾기 위해서 내가 만들어준다. 이런 식으로. 지금 글씨
붓놀림을 제대로 못하니까 우리는 맨.
첫 번째는 자형이 먼저냐 획이 먼저냐 많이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건 획을 더 가깝게 하셔야 돼요. 저도 지금 생각해보면 자형은 획을 더 중요시하면 자형은 따라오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장맹룡비를 쓴 사람들이 안 쓴 사람보다는 많다고 보면 얼마만큼 특색을 가지고 써야 되겠냐 이거죠. 여기서도 허리를 잡아서 이렇게 튕겨서, 예, 굽어져서 좀 더 이렇게. 그러니까 장맹룡비만 쓰면 이런 맛이 나오기 전에 뭐냐면 저는 장맹룡비를 로보트처럼 쓰는 거를 선호했고 뭔지도 몰랐는데 정의합이라고 해서 또 둥글게 쓰는 게 있어요. 또 묘지명이라고 해서 바닥 옛날에는 금비령이 내려가지고 비를 못 살게 하니까 매직권이라고 해서 땅에다 묻는 거예요.
예.
그런 게 이제 출토되면서 엄청난 글씨들이 나오는 거죠. 그다음에 용문 조상기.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마의 글씨, 성문송, 아니 성문명이죠. 맨날 헷갈리는데.
예. 성문명으로 저는 졸작을 했죠. 56자 집자는데 5일이 걸렸어요.
어,
왜냐면 집자 시험을 보거든요. 없는 글씨를 만들려니까 이제 작게 오려서 붙여서 좌변 우변을 이제 붙여서 새로운 글자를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책에 있는 글씨를 뾰족하게 보면은 한정 없이 뾰족해 보이고요. 얘를 둥글게 보면은 글씨가 부드러워질 것이고, 대중소로 보면 글씨가 크고 작고 할 것이고, 붓을 자꾸 만들으셔야 되네. 이렇게 좀 틀리죠?
네,
이게 그만큼 여기 선질이 다른 거예요. 뾰족하죠?
네,
그 차이죠. 조금 차이인데 여기 비춰보세요.
네,
요 차이하고 여기 같은 마음심인데 여기하고 요 차이가 엄청난 거죠.
네. 그렇죠.
근데 그런 거를 찾아내셔야 돼. 저 옆으로 점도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달 듯 말 듯.
음,
바로 찍어서 뒤집어 까서 이렇게 들어가시고, 짧게, 오히려 여기 짧아야 돼요. 이쪽이 길으려면
네.
점도 틀리게. 자꾸 펴졌으면은 반대날로 찾아서 이렇게 세우고, 다시 편한 쪽으로 찍으면 가는 거고, 이렇게 세워주시고. 제가 이렇게 쓰는 법을 훨씬 더 옛날부터 알았다면 지금은 또 더 좋아졌겠죠? 지금 이 정도면. 옛날에는 진짜로 얼마나 로봇처럼 썼는지. 아유, 쇠장살인데 여유를 두고, 자, 마지막까지 이렇게 해서 방향을 좀 보셔요.